한글 어휘, 한자 음절로 연결하여 이해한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한글 중에 한자어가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특히 어려운 단어라고 생각하는 사자성어, 전문용어, 학술용어는 대부분이 한자 음절을 조합한 한자어입니다. 한자어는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의미를 가장 잘 나타내는 한자 음절을 조합하여 한자어가 탄생됩니다. 따라서 한자 음절 하나하나의 의미를 안다면 단어의 뜻을 외우지 않고도 그 의미를 효율적으로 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처음 보는 모르는 단어가 있어도 쉽게 그 의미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한자를 공부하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실생활에 자주 사용하는 쉬운 단어부터 한자 음절의 의미를 파악해 나간다면 같은 음절을 공유하는 어려운 단어까지 같이 연결하여 쉽고 효율적으로 익힐 수 있습니다. 즉, 한자만 따로 공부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한자와 한글 어휘를 같이 연결시켜 배우게 됩니다. 하나의 한자 음절이 공유하고 있는 모든 단어를 전부 다룰 순 없으므로 교양서적이나 뉴스를 통해서 자주 접할 수 있는 한자어 위주로 정리하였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쉬운 단어 중에서도 많은 한자어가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자주 사용하고 기본이 되는 한자 음절을 익히는 데 중점을 두었으므로 잘 사용하지 않거나 전문적인 단어는 다루지 않았습니다. 제가 다루지 않은 단어는 그때그때 검색을 통해서 한자 음절 의미를 확인하시고 이미 익힌 한자 음절을 떠올리신다면 어휘력을 쉽고 효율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기존 지식에 새로운 지식을 연결하여 이해할 수 있을 때 두뇌에 새로운 지식이 잘 형성됩니다. 한글 어휘와 관련하여 전문적인 지식이 있어서 시작한 게 아니라 스스로 배우고 성장하기 위해서 시작하였습니다. 따라서 영상에 틀린 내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틀린 내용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공유한 내용이 다른 사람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에 모든 어휘를 전부 올리고 싶지만 종이에 적은 내용을 편집 정리하여 영상으로 업로드하는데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한 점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가나다 순으로 목록을 정리할 것이고 자주 사용하고 기본이 되는 한자 음절부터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끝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연결의 중요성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Connecting the Dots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였듯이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깊게 이해할 수 있어야지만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실제로 모든 지식들은 홀로 존재하지 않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지식과 새로운 지식이 연결될 때, 그래서 그 의미가 이해될 때 느낄 수 있는 희열을 모두들 느껴보았으면 좋겠습니다.